팬들에게 서비스도 확실하게 해주고 오는 모습이고요. 오늘 코트 위에서나 벤치에서나 이 리듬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 승리의... 역할도 승리에 대한 일등공신 역할까지 해냈던 사이스인데요 자, 홈팬들의 열광을 이끌어낸사이스를 정순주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시보즌 사이스 타임 여러분도 즐기셨죠? 자, 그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상대로 올 시즌 첫홈승리를 거뒀는데요. 그 히어로 주역이 된 느낌이 어떠신가요? 히어로 주역 g 된 느낌이 어 n i 가요히 s 로 주역이 어떠신가요? 히어로 주 s 어요 히어로 주이어떠요히어이어떠 a 어 n g 요 히어로 주 n 이어어 n s m 요 우리 uh, like yeah, 오늘 가 오늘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모든 선수들이 다 참여해서 심지어 시, 신인 선수들까지 좋은 플레이를 펼쳐서 좋은 승리 거둘 수 있었던 것 같다고 합니다. 네, 오늘 트리플 더블을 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4쿼터에 벤츠에 있었습니다. 좀 아쉽지는 않았는지요? 트리플 더블을 했지만, 4쿼터에 몇분 정도 앉았는요 No, no, man. Dave came in, had a big rebound, big block. Huge, tough shot, man, uh, to put us up eight and what him and. Um 루키가 들어와서 우리를 위해서 맨 실드 그 게임을 위해서 그래서 그것은 모든 전략이습니다 저는 아쉽거나 한건 전혀 없고 4쿼터에 사이먼 선수가 들어와 가지고 뭐 정말 중요한 블락이라든지 득점이라든지 수비를 다해 줬기 때문에 어, 좋은 팀 승리를 거뒀던 거 때문에 전혀 아, 아쉽지 않다고 합니다. 네, 또 이관희 선수와의 신경전 말려들지 않았던 게 인상적이었는데 이렇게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는 비결이 있을까요? The number 2 trying to get you on d e 어, well, yeah, he was he's was really good defender and, Uh, now they rotate different guys. Number 1, number 2, number 4, number 5, uh, different guys play defense, but I just had to stay active. At halftime um June our coach told me just stay calm and make plays and that's what I did. 일뭐일 번, 이 번, 사 번, 오번 뭐, 삼성 모든 가드들이 들어와가지고 본인을 막으려 했던 것 같긴 한데 이관희 선수도 정말 좋은 수비 선구 같긴 한데 오늘 그 감독님이나 코치님께서 어, 평정심을 유지하라고 했는데 네. 잘 통한 것 같다고 합니다. 네, 또 대부가 오셔서 경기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대부가 보는 앞에서 남은 경기 좀 어떻게 하고 싶은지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Especially your godfather here, you know, how how do you want to play the rest of the game w h while he's here in Korea? Uh, I want to play good. I told him that it was a big game and I and I hope he brought good luck to us. So I guess he did and uh. 일단 뭐 대부님한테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란 걸 얘기했었고 우리 한국에 오셨을 때 마치 우리한테 행운을 가져온 것처럼 그런 기운이 돌고 오늘 또 재밌는 경기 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다고 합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이얘기꼭 하고 싶습니다. 싸익선수 덩크할 때마다 정말 세레모니가 다양하거든요. 대체 몇개 세레모니가 있는지 지금도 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모습이 좋은데 몇개 세레모니를 준비하고 있는 건가요? 유에프 소미니아 세레모니스 애프트 How many ceremonies you got? 팀원들이 맨날 소리 지르고 이런 세레모니만 하지 말고 다른 것좀 하라고 해가지고 네. 뭐, 다양하게 섞어보려고 하고 있고 오늘 뭐, 비행기 세레모니 같은 것도 해봤다고 합니다. 지금 인터뷰를 하는 와중에도 사싹 선수가 여러가지 동작을 했거든요. 마지막으로 사싹 선사 보여주고 싶은 뭔가 세레모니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You have t h 3 3 3 3 3. 3 3 3 본인이 3점을 넣었을 때 하는 세레모니고 오늘도 터프 샷을 넣었는데 그때도 본인의 그눈 위에다가 3점 표시를 꼭 올린다고 합니다. 제 네, 그럼 같이 이렇게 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a n d the staying with the, your ceremony. Yeah, o 아. 네, <laughs> 사이스 만나봤습니다. 네. 인터뷰 고맙습니다. 자 사이크 선수가 이 대부가 보는 앞에서 역시 본인이 원한 플레이를 또 결과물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누구보다 뿌듯한 느낌이 전해졌습니다. 저는 사이크 선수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예. 또 본인이 또 굉장히 안 좋았던 그런 실련도잘 딛고 또 예. 이렇게 좋은 사이크 선수를 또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예, 자 계속된 k g c 와 사이크의 행보 우승까지도 이어질 수 있을지 창단 첫 정규리그 우승의 결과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역시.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부산과 고향으로 갑니다. 먼저 오후 2시부터는 KT와 동부의 맞대결 준비되어 있고요. 이어진 오후 4시부터는 오리온과 전자랜드의 맞대결. 이두 경기 모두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